야, 이게 박달살입니다. 한 입 먹어봐.
덜렁덜렁덜렁덜렁.
덜렁덜렁덜렁 먹어봐. 먹어봐 어떤가. 이야, 박달대게가 상당히 큽니다. 요거 이제 국산 박달대게 이렇게 네이밍 명찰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명찰이 없는 수입산 박달, 여기는 수입산 킹크랩. 아, 상당히 큽니다. 밑에는 대게가 있는데 이제 1kg 이하짜리 대게, 작은 대게, 또 홍게도 이렇게 있네요. 홍게. 아따야, 참 이쁩니다. 강구항의 박달대게 먹으러 왔습니다.
사장님, 올라갑니다.
먹어.
양쪽 끼야 될 거 아닌가?
아니, 내가 올라온 게 그러니까 스키다시는 다 먹었네.
나 아니야, 한쪽은. 응, 응.
내 거 안 남겨놓고.
맛있어서 다 먹었지. 그래, 일찍 일찍 왔어야지.
자, 아래에서 대게를 이렇게
조인도.
구입하고 쪄서 이렇게 2층에 이제 식당에 올라와서 이렇게 먹기 좋게끔 다 잘라줍니다.
생각 강연 잘하네.
뭘 먼저 먹어볼까?
빨리 먹어.
먹어?
먹어도 돼?
먹어. 그럼 빨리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보 잘 먹을게.
아니, 나는
왼쪽에 낀 것 같아.
어?
내가 사는 거 아닌데?
맛있다.
맛있네.
나는 엄마가 사야지 최고 맛있어.
아, 알겠어.
난 당신이 사야 가장 베스트야. 먹어봐. <laughs> 먹어봐.
아, 맛있네.
아빠라잖아. 가장이 이런 걸 사야지. 무슨 하찮 쪼물랭이가 내가 이런 걸 사고 있어. <laughs>
웃기다.
왜?
맛있다.
맛있다.
홍게는 내가 이걸 얘기를 잘해갖고, 아니다, 홍게는 두 마리를 서비스로 해줬는데 엄마가 또 이바구를 잘 까갖고 <laughs> 한 마리 더
엄마가 얘기해. 어떻게 들었는데 엄마가?
근데 내가 얘기했어. 엄마 보고 뭐 한 마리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했지. 했지.
네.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또 얘기했지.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서 난도 배우고 저 앞팀이 사갖고 오길래 내가 이렇게 빨리 가서 홍게 한 마리 더 달라고. 그래서 한 개 더 쪘잖아.
아빠 이제 먹어.
아, 그러니까 좀 그만해.
그만하고 좀.
야, 컵 좀 줘봐.
몇 개 주면 돼?
너 사이다 마실래?
한 입, 한 입 먹어. 먹어봐.
어?
홍게살.
내가 먹으라고?
응.
얼굴 엄청.
홍게 맛은 어때?
맛있어요.
대게가 정말 영덕게가 쫄깃쫄깃하니 홍게보다는 훨씬 맛있는데?
대게평은 홍게보다는 박달대게가 다들 맛있다고 합니다.
맛있어. 그럼 대게는 역시 박달.
이건 살 많이
많아, 살 많아.
야, 이게 박달 살입니다. 한 입 먹어봐.
덜렁덜렁덜렁덜렁.
덜렁덜렁덜렁 먹어봐. 먹어봐 어떤가? 어때? 맛이?
짭짤하고 오동통통해가지고 식감도 좋네. Good!
식감이 good.
자기도 매너 있네.
자, 대게를 먹으면 게딱지에다가 이렇게 밥을 맛있게 비벼주고, 또 라면도 이렇게 한번 맛있게 끓여줍니다.
자기야, 매너가 그렇게 없네. 맛있게 먹읍시다.
먹어봐. 대게라면 맛있어?
맛있어. 꼬들꼬들.
국물 어때?
시원해. 무슨 라면이지?
진라면 같은데?
아, 어, 진라면 느낌 난다.
아우, 시원해.
국물 시원해?
시원해.
게딱지밥 한번 먹어봐봐.
진짜 진라면이다.
어, 그러네. 진라면 매콤한 맛 같다.
게딱지 밥 한번. 어때?
고소해.
고소해? 게딱지 밥.
그냥
어때?
나 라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엄청 떡지지도 않고 괜찮네.
떡지지 않고 맛있다.
맛있다.
박달대게 한 20만원 정도 하고요. 박달은 요거 한 8만원 정도 이렇게 시세가 형성되었는데, 요 매장 자체에서 상차림 하면은 이제 그 가격을 20만원, 8만원 정도 이렇게 받고요. 쪄서 테이크아웃 포장해 가면은 한 2, 3만원은 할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게 먹고 나오면 공원에 와서 맛있는 빵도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강구항에서 맛있는 대게를 먹고 후식으로 빵 잘 만드는 카페를 다녀와서 강구항 앞바다를 조망합니다.